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쌤이에요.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우동면으로 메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세 번째 메뉴로는 한끼 식사로도 좋은 볶음 우동 완성했습니다. 우동이 이렇게 맛있으면 반칙인가요? 그럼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볼게요. 양파 먼저 채 썰어 볼게요. 당근 채 썰어 볼게요. 네, 파 썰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풀지 않고 바로 볶게 되면 면이 다 부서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체에다가 건져서 네, 이제 팬에서 볶아 볼게요. 데리야끼 소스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굴소스예요. 굴소스 한 큰술, 간장이 한 큰술, 올리고당 또는 물엿, 물엿이 두 큰술, 다진 마늘이 한 작은술, 그리고 후춧가루, 네, 후춧가루, 돼지고기가 들어가니까 후춧가루 조금 넉넉히 넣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자, 기름 두 큰술, 파 먼저 익혀주세요. 네, 파를 볶아주면 맛있는 기름이 되거든요. 고기, 돼지고기 채 썬 거, 네, 잡채감으로 된, 썰어진 거 샀거든요. 자, 고기에다가 네, 네, 우리 데리야끼 소스 만든 거 한 수저 넣어요. 네, 고기가 한 반 정도 지금 이미 익었어요. 요쯤 됐을 때 양파가 매우니까 양파를 넣을게요. 양파, 당근 다 넣을게요. 이제 고기는 거의 다 익었고요. 자, 요 정도 됐을 때 네, 우동 넣을게요. 소스 섞어 놓은 거 다 부으세요.
네, 완성했습니다. 한 끼 식사로도 좋은 볶음우동 완성했습니다.